괜히 사람을 만나고 싶을 때가 있어요. 특별한 약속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뭔가 그 시끌벅적한 그런 기분을 느끼고 싶을 때, 아마 조금 외롭거나 마음이 좀 우울하거나 머릿속에 지우고 싶은 복잡한 감정이 있는 순간일 겁니다. 지금 혹시 그런 분들 계세요? 여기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해맑게 유쾌하게 위로의 시간 만들어드립니다. 달콤살벌한 라이브. 기운 번쩍 나는 위로와 시원한 스트레스 해소가 있는 시간입니다. 왜냐면요, 우리 옥탑방 훈훈한 연하남을 맡고 있는 두 분이 오셨기 때문이죠. 유키스의 훈씨, 준씨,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유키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키스입니다.
네, 훈입니다.
네, 준입니다.
예, 외자 커플.
예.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또 엄청 오랜만에 만났잖아요.
네.
그니까요.
머리색이 바뀌었어요.
네, 바뀌었습니다.
뭐예요?
이제 파랭이라뇨.
파랭이. 귤준 no, 파랭이! 아, 말문이 막혔네.
No, blue boy, blue boy입니다.
아, blue boy.
이제 orange boy 아니고요, blue boy예요.
네.
왜요? 왜 머리 갑자기 심경의 변화가 있었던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훈이 형이 항상 말하거든요. 유키스에서 인기 많은 사람이 탈색을 하고 제일 밝은 색을 한다고. 제가 제일 밝아요. 그래서
아, 그래서 본인이 이제 인기 짱! 이거구나.
아니요. <laughs> 아니에요.
얼마 전에 그 뮤직비디오도 막 찍고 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하신 거죠?
네, 맞아요. 사실 컨셉이에요.
네, 맞아요. 컨셉입니다.
네, 막내 파란색. 그러니까 저희 래퍼들이 조금 랩송이어서 이번 그 곡이 랩송이어서 래퍼들이 좀 밝은 톤으로 염색을 해서 활동을 하게 됐거든요.
네. 네. 그러면 훈 씨는 뭐 할 거예요? 뭘 담당할 거예요?
저는 감성 보컬?
<laughs> 죄송해요. 저 너무 진심으로 웃었죠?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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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코웃음 치셨는데 큰일 났네.
<laughs> 죄송해요.
예.
어떤 뮤직비디오 찍었어요, 그러면?
아, 이번에 사실 저희들이 일본에서만 활동하는 곡인데 저희 그룹이 일본에서 활동하는 곡을 항상 새로운 곡으로 녹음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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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조금 힘도 많이 쏟았고, 하지만 저희들이 한국 앨범 녹음도 계속 하고 있어요.
그럼 한국 활동은 언제쯤? 이거 완전히 일본에서만 활동하시는 거잖아요, 요거는.
그렇죠.
네.
그래서 한국 팬 여러분들이 되게 서운해 하시더라고요.
네. 아쉬워요, 네.
좀.
그래서 저희들이 정말 많은 곡들을 지금도 어제까지만 해도 녹음을 하고 왔거든요.
아, 정말요?
와우.
곧 그럼 소식이 있을 수도 있는 거네요.
네. 네, 확답은 못 드리지만 <laughs> 저희들이
아이고.
<laughs> 네.
<laughs>
정말 노력하고 있다는 점, 네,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그럼 지금 막 환절기라서 저는 몸이 좀 계속 조금만 힘들어도 힘들고 막 그러거든요.
네.
앨범 준비 이때 하면 컨디션 관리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때요? 괜찮아요?
컨디션은?
네, 저는 항상 건강합니다.
이게 정말 준 씨랑 저랑 6살 차이밖에 안, 많이 나는 건가?
네.
네,
<laughs>
<laughs> 6살 차이인데 준 씨는 정말 건강해요.
네.
근데 저 저번에 여기 옥탑방 왔을 때 저 감기 걸려 있었잖아요.
네. 네.
코맹맹이 소리 나고 제가 환절기를 제대로 타가지고 2주 동안 감기가 안 난 거예요.
네. 네. 저도요. 우리도 진짜 아직 나이 든 거 아니거든요.
그죠?
예, 20대가 이런 소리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건강한 거 보니까 부러운 거 있죠.
엄청 비웃네요, 지금 준 씨가.
제가 급성 축농증에 걸려가지고 정말 고생 많이 했거든요.
<laughs> 너무 그러니까 나이 들어 보이잖아요, 우리.
아유.
<laughs> 가을 타잖아요.
네.
가을 타는 건 어때요, 두 분은?
저는 가을 많이 타죠. 왜냐면 감성 보컬이거든요.
슬픈 목소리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준 씨는 어때요?
저는 그런 거에 휘둘리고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요.
좋은 거야 뭐야? 너 가수가 되기 위해서는 감성이 필요하단다.
<laughs>
그러면 저도 탈래요.
그래요. 자, 우리는 좀 이 문자가 많이 그런 게 왔어요. 가을 되고 나서 기분이 좀 센치하고, 이런 감성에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네.
이 감정이 뭔지 모르겠다. 이런 문자들이 와서 오늘 이런 것도 좀 해결해 드리고.
네.
좋아요.
네, 원래 평범한 일상이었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좀 힘들다고 느끼고 이런 분들의 마음을 끌어내 보고자 합니다.
오.
저희 훈 씨, 준 씨 두 남자가 여러분 달달하게 위로도 해드리고 속 시원한 사이다도 드릴 거예요.
오.
오.
혹시 여러분 중에도 위로받고 싶으신 분들, 스트레스 받고 있는 분들 계시다면 옥탑방 홈페이지 달콤살벌한 라이브 게시판, 또 각종 문자 메시지로 사연 보내주시면 됩니다.
해결해드립니다.
네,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사연 만나기 전에 우리
네.
네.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유키스의 스토커.
스타카.
김지원의 옥탑방 라디오, 금요일 밤 유키스의 훈, 준 씨와 달콤살벌한 라이브 함께하고 있습니다.
후!
예이.
방금 듣고 오신 곡은 유키스의 스토커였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훈 씨가 사연 먼저 좀 읽어주세요.
사연 제가 읽기 시작하면 되나요?
네.
네. K씨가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나름 괜찮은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3년차 직장인입니다. 누구나 직장 생활을 하는 게 힘들겠지만 요 일주일 저희 팀 사람들은 진짜 지옥의 근무를 하고 있어요. 매일 아침 9시에 출근해서 옥탑방을 들으며 퇴근하니 말 다 했죠. 처음 회사 생활을 할 때는 인간관계가 너무 힘들었는데 인간관계에 적응을 하고 보니 이제는 물리적으로 너무 힘듭니다. 제가 일만 하라고 만들어진 로봇도 아닌데 주말에도 일거리를 집에 들고 와서 해야 하고 영화 한 편 책 한 권 읽을 수 있는 제 시간이라고는 일주일에 5시간 정도가 다인 것 같네요. 아직 취업을 못한 분들이 들으면 배부른 소리 한다면서 욕을 하실 수도 있지만 솔직히 진짜 너무 힘들어요. 오늘은 일을 하다가 스탬플러로 보고서를 찍으면서 내가 이 스템플러랑 다를 게 뭐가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떡해.
뭔가 저에게 활기찬 기운 좀 주실 수 있나요? 솔직히 제가 회사를 그만두지 않는 이상 뭐 크키키키라고 써있네요. 해결될 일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위로받고 싶어요. 아, 위로받고 싶으시다.
너무 힘들겠다.
아, 근데 정말 회사 생활 하시는 분들 너무 존경스러운 것 같아요.
아, 진짜 힘들어요, 사실.
진짜로. 아, 그쵸.
아, 그러시죠.
<laughs> 네.
아시는구나.
<laughs>
<laughs> 웃고 있지만.
아, 아시죠?
<laughs>
아, 정말 존경스러운 부분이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근데 또 아이돌들은 저도 촬영하면서 만나보면 그거보다 훨씬 더 힘들더라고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말도 안 되게 체력적으로
아.
네.
소모가 많던데 두 분은 스케줄 너무 바빠서 막 힘들 때 있었죠? 어땠어요?
아무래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마다 저희들은 이제 무대를 서잖아요.
네.
무대를 서기 전에 차에서 내릴 때 너무 힘들어요, 사실. 왜냐면 차에서 뭐 이동하다가 잠들면서 가는 경우가 다반사거든요.
<laughs> 네.
그쵸.
근데 무대에 딱 올라가서 팬 여러분들이 앞에 딱 앉아 계시고 막 그렇게 딱 보시면 그냥 180도 바뀌어요, 그게.
우와! 막 환호하고 막
그냥, 예, 그냥 힘이 쭉 나와요.
호르몬이 막 나오는구나.
그리고 나서 무대에서 내려와서 차에 딱 앉으면 또
맞아요.
<laughs> 아, 그런 앓는 소리를 내는.
네,
<laughs>
다시 무대에 올라갈까 이런 생각까지 할 정도로 이게 달라요, 조금.
막 연습도 엄청 많이 하고 춤도 진짜 몸으로 추고 이러잖아요.
네.
네.
진짜 힘들어서 막 도망가고 싶고 어쩔 수 없는데 견뎌야 한 때는 어떻게 버텨요? 어떤 생각으로?
저는 어렸을 때 되게 감성적이어서요. 화장실에서 혼자 울었었어요.
아, 연습생 시절에.
이거 연습할 때도
네, 연습생 시절 때.
그런 때가 있었어요. 이 해맑은 얼굴로?
네. 네.
그러고 아무렇지 않은 듯이 다시 돌아가서 화장실 문 열고.
네. 한번 시원하게 울면은 속이 후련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맞아요. 와, 이런 뭔가 마음속에 있는 비밀 얘기를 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맞아요.
남자가 울면 안 되지. 저는 태어나서 한 번도 운 적이 없거든요.
어제 우는 거 봤어요.
죄송해요.
<laughs>
<laughs> 네, 어제도 영화 보면서 울었어요.
<laughs>
<laughs>
내가 막 이분 K씨가 너무 여기 짠한 게 이 스탬플러랑 다를 게 뭐가 있나 이런 생각
그렇죠.
아, 이거 어떡해.
한댔잖아요.
약간 소모품 느낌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고 그냥 계속 반복적인 거.
네. 네.
근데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반복적인 일을 한다는 게 사실 매일 똑같은 일상이 계속되면 힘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뭔가 공황장애 올 것 같고 그런 느낌 받거든요, 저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정말 존경스러워요. 근데 저희들은 사실 반복적이진 않잖아요.
그쵸.
항상 다른 일이니까.
네, 항상 매번 다른 일을 하니까 저희들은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정말 대단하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정말 존경합니다.
저도 항상 그런 힘든 때가 오면 이게 내가 죽어야 끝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아, 예. 그쵸.
근데 그게 항상 가을 봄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호르몬의 문제다.
아, 그래요? 아, 그게 진짜 있구나.
조금은, 예, 영향을 받는다라고 저는 위로해드리고 싶어요. 또 요 계절이 지나가면 조금은 괜찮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우리 케이씨한테 한마디씩 해줄까요?
사계절과 같다고 생각해요.
오.
어머 어머.
힘든 일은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감성적인 사람입니다.
<laughs>
인정. <laughs> 인정합니다.
<laughs> 힘든 일이 지나면 정말 재밌고 또 활기찬 그런 삶이 오니까 꼭 참고 화이팅 하세요.
예.
아, 너무 좋네요.
그렇죠. 준 씨 잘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드릴 말씀은 일단 이거죠. 노력은 배신을 하지 않는다.
아, 그쵸.
항상 노력하고 계신 거잖아요. 이 생활에.
네, 그쵸, 그쵸.
그러면 정말 웃을 날이 오고 정말 행복해지실 날이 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저.
아.
화이팅.
위로가 되셨나요? 이름도 익명으로밖에 할 수 없는 회사원이시지만 아마 듣고 큰 마음의 위안이 됐을 거라 믿습니다.
네.
우리 짧은 사연들도 좀 볼까요? 준 씨가 읽어주세요.
네, 서연님도 비슷한 사연을 주셨는데요. 매일 듣고 있는데 어째 들을 때면 늘 손에는 항상 해야 할 종이가 들려 있어요. 언젠가는 꼭 이 시간까지 일을 하지 않길 바라고 있어요. 맨손으로 눈 감고 듣고 싶다. 오.
그쵸. 여기 옥탑방에는 공부하는 친구들도 지금 엄청 많아요.
아, 그러네.
아이고.
네, 진짜 중학생, 고등학생 할 거 없이 초등학생도 공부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어떡해.
한마디 좀 해주세요.
항상 새벽 두세 시까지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제가.
<laughs> 네, 네.
고등학교 때, 예. 제가 또 수능도 보고, 네, 학교도 가고 그랬거든요.
네. 네.
정말, 그게 자신이 해야 할 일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정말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 순간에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할 일이 꼭 발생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아, 그쵸.
이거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해주시는 내용이랑 똑같네요. 이 말이.
네, 저희 엄마 말 똑같이 하는 거예요, 지금.
네. <laughs> 네.
<laughs> 사실 제 생각은 아니고요. <laughs> 엄마가 항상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laughs> 근데 진짜 맞잖아요, 사실은.
네, 근데 정말 맞는 일이에요. 그 순간에 최선을 다해야 혹시 실패하더라도 후회하지 않는 것 같아요. 길을 바꾸더라도, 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맞아요, 맞아요. 다 밑바탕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여기 3901님 사연도 읽어주세요.
그쵸. 네, 곧 있으면 중학교 인생의 마지막 시험이에요. 시험 공부하는 게 싫기도 하면서 이것도 중학교 인생에서는 마지막 시험이겠구나 하니 아쉽기도 하네요. 앞으로는 더 많은 그리고 더 어려운 시험들이 제 앞에 있겠죠? 꿈을 향해 나아가는 중3 응원해주세요.
우리 준 씨는 이제 중3에서 벗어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오.
어때요? 이때 중학교 3학년 시절에 어떤 학생이었나요?
저는 항상 연습을 하는 인생이었어요.
<laughs> 진짜요?
그래서
그때도?
선생님들한테는 죄송하지만 맨날 잤어요.
아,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밤늦게까지 연습하고 근데
근데 자기 길을 걷고 있었잖아요, 이미.
그쵸.
조금이라도 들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 잠을 이기지 못했네요.
네.
<laughs> 괜찮아요.
제가
여기서 그렇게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요.
네.
선생님 죄송합니다.
그래도 그때 이미 꿈을 정하고 연습하고 연습생 화장실 가서 울고 그때가 다 중학교 3학년 때도 이미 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때 3901님한테 좀 한마디 해주세요. 위로를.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오, 좋아. 나 그 말 좋아해요.
네, 주어진 상황에 피하면은 계속 지게 돼요. 지금 이 순간을 즐기세요.
<gasps> 오늘 어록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또 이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laughs> 저 울보가 아닙니다, 여러분.
인정. 네. 인정.
다양한 곳에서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고 계세요. 우리 옥탑방 가족들 위해서 한 소절씩 들려주고 싶은 노래 같은 거 있으면 좀 들려주세요.
저희가 이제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께 조금 위로가 될 수 있을 만한 곡을 선곡을 해서 한 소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걱정 말아요 그대.
이적 씨의.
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한 번 더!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이에요.
우리 PD님 숨었어요. 고개를 못 들고 있어요.
한 번 더. 지나간 것은 네, 이거 에코 끝나.
저 안 했어요.
<laughs> 우리 옥탑방 가족들을 위한 힐링 노래 선물 지금 바로 드릴게요. 이적의 걱정 말아요 그대. 청춘의 아지트 김지원의 옥탑방 라디오. 방금 들으신 곡은 이적의 걱정 말아요 그대였고요. 우리 유키스 훈준 씨와 활기차게 힐링의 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준 씨가 사연 좀 더 읽어주세요.
네, 이혜지 씨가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 학생입니다. 저는 좋아하는 가수가 있는데요. 엄마, 아빠, 언니는 제가 아이돌을 좋아하는 걸 싫어합니다. 친구들은 다 용돈으로 그 그룹의 굿즈나 CD도 사고요. 부모님의 콘서트도 보내주시는데요. 저희 부모님은 오로지
혜지야! 학생이 공부를 해야지. 연예인은 무슨 연예인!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언니는 어렸을 땐 자기도 영화배우 좋아했으면서 저한테는
야, 너 그거 다 쓸데없다 너. 그냥 네 나이 때에는 공부나 열심히 해, 기집애야.
이럽니다. 그럼 대학생 되면 좋아해도 되냐고 하니까 대학생이나 됐는데 왜 연예인을 좋아하니에요. 그러면 저는 우리 오빠들을 언제 좋아할 수 있죠? 휴, 이번 중간고사 잘 봐서 당당하게 저도 용돈으로 CD 사고 싶다고 말할 거예요. 저를 응원해주세요.
오, 이거 너무한데요? 용돈으로 뭘 사는지는 본인이 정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 두 분이 아이돌로서 아이돌이 주는 긍정적인 영향을 좀 설명을 해주시죠.
꿈과 희망을 안겨드릴 수 있는 저희 유키스입니다.
<laughs> 그럼요. 일상의 활력도 되고.
네, 저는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뭔가 우울할 때 저희 노래를 들으면 힘이 된다는 메시지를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힘이 된다는 게 정말 좋은 일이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팬분들이 이렇게 유키스를 통해서 힘을 얻는다, 너무 행복하다 이런 말 하면 그럴 때 두 분은 어때요, 기분이?
그렇죠. 사실 팬분들이 저희들을 보러 와주시는 게 저희들이 생각하기에는 어떻게 이렇게 보러 와주시고 저희들한테 많은 힘을 주시지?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그렇게 받을 만한 사람들인가? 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 정도요?
맞아요.
네.
근데 항상 저희들이 편지를 받고 그걸 읽으면 항상 내용이 유키스 덕분에 지금 하고 있는 일에 힘을 더 얻어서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라는 글들이 있어요.
맞아요.
그러면 저희들도 너무 뿌듯하고 그분들이 오셔서 저희들을 응원해 주시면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열심히 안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같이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오, 맞아요.
네.
진짜 저도 그 같은 걸 경험하고 자란 사람이라서 그리고 연애를 좀 덜 하게 돼요. <laughs> 내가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니까 예, 다 이 두 명을 좋아하는 게 약간 의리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오빠들을 두고 내가 다른 남자를 만나다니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아, 그러세요? 네.
아, 그래요?
네, 오히려 공부에 더 도움이 되기도 하는데 혜지 씨 어머니가 잘 모르시네요. 요거 녹음해서 좀 들려드리면 참 좋을 텐데, 그죠?
저희 그 아이돌을 보고 오시고 나서 혜지 씨가 더 공부 열심히 하고 하는 일 더 열심히 한다면
어머니께. <laughs> 네. 아, 그럼요.
맞아요.
이거는 보내드려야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보내주세요.
네. <laughs> 혜지 씨 이거 어머니랑 같이 다시 듣기로 꼭 한번 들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네, 지금 당장 버스 타세요.
네? 어딜요?
네? 아니에요.
<laughs> 자, 우리 짧은 사연들도 좀 볼까요? 훈 씨가 읽어주세요.
네, 2243님께서 제일 친한 친구가 요즘 미술 전시 구경에 푹 빠졌어요. 문제는 제가 자꾸 같이 가줘야 한다는 건데 저는 미술의 미음도 모르는 애거든요. 그런 거 좀 혼자 가서 보면 더 집중되고 좋지 않나? 유유. 가기 싫다는 식으로 말하면 삐지고 아주 괴롭습니다.
이거 뭐 친구나 애인 때문에 억지로 하는 거 많잖아요.
그렇죠.
뭐 어떤 거 해본 적 있으세요? 억지로 한 거.
저는 저희 친형이랑 항상 어린 시절에 같이 놀았거든요.
네.
근데 저희 형이 축구를 되게 좋아했어요. 전 축구 그거 되게 못하거든요. 되게 안 좋아해요.
<laughs> 네.
근데 항상 하러 나가서 맨날 그 축구공에 얼굴 맞고 그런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 기분 되게 잘 알아요.
지금은 운동 엄청 잘하실 것 같은데요.
축구 빼고 다 잘해요.
아, 지금도.
네.
<laughs>
축구는 제가 진짜 사실 잘 못해요.
요럴 때 그럼 2243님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선의의 거짓말?
그것도 괜찮다.
제가 자주 써먹는 방법이거든요.
어떻게 해요?
네? 만약에 저희 형이 야 훈아 축구하러 가자 그러면 아 형 나 엄마가 밥 해놓으래. 이런 식. 예를 들면.
크게 뭐 감정적인 이유 아니고.
네, 정말 꼭 내가 해야만 하는 일? 형이 저가 꼭 필요한 거 아니잖아요.
그쵸.
가서 친구들이랑 하고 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런 식의 선의의 거짓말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2243님, 친구분한테 조금씩 조금씩 이게 조금 힘들다 이런 거를 선의 거짓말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돌려서 얘기해서 시간을 벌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맞아요. 근데 사실대로 얘기하는 것도 제일 좋은 방법이죠, 사실. 사실대로 얘기하는 거.
근데 자꾸 삐지니까.
삐지지 마, 친구야. 애교도 부려주고.
<laughs> 2899님 문자도 있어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힘내라 이 말 듣고 싶어요.
자, 빨리 해주세요.
힘내라!
아, 파이팅!
우후!
힘내라!
헤이!
힘내라!
파이팅!
힘내라!
지나간 것은 아, 예, 예, 예.
아, 그만. 아니에요. <laughs> 네. 참 진짜 우리 옥탑방 가족들에게 들려줄 수 있는 달콤한 라이브가 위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일 큰 위로 한 소절 더 해주실 수 있어요?
오.
네. 제가 준비한 곡은요. 유엔 선배님들의 평생이란 곡인데요.
그 노래.
저희가 우리 키스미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리메이크를 한 곡이에요.
아, 진짜요?
네.
들려주세요.
리듬 필요하죠.
사랑해 널 사랑해 내 가슴 가득 있는 너의 모습 모든 걸 걸어서 언제까지나 너만을 지켜줄게.
와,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지금 두 분 제가 이제까지 본 중에 제일 처음으로 정말 제일 최고로 아이돌 같았어요.
네. 저희 아이돌이에요.
저희 아이돌입니다.
유키스입니다.
저희 그런 사람입니다.
네.
네. 유엔의 평생 지금 바로 듣고 올게요.
네. 와,
와, 너무 명곡이네요. 오늘
사랑해 널
사랑해 내 가슴 가득 있는 너의 모습 모든 걸 걸어서 언제까지나 너만을 지켜줄게. 유키스.
오늘 달콤살벌한 라이브 1시간 유키스의 훈씨, 준씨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어땠어요?
오늘도 역시 저희들이 힘을 드리러 온 거지만 정말 힘을 받고 가는 느낌이네요.
네. 아, 두 분이 진짜 에너지가 너무 좋아요. 이거를 우리 다 같이 이렇게 공개 방송으로 전해드리고 싶을 정도로 기운이 이렇게 좋은 분들 있잖아요.
공개 방송 한번 가시죠.
아, 그래요?
네.
그럼 제가 어떻게 해볼게요. 열심히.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일단 다음 주에는 어떻게 지낼 예정이에요?
화이팅!
저희는
저희들이 계속 한국 앨범을 녹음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요즘 사실 저희들 멤버들이 직접 작업을 해서 직접 곡을 써서 하고 있기 때문에.
맞아요.
정말요?
네, 네, 저희도 다.
두 분도?
저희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들이 그런 남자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입니다.
네.
저희가.
그래서 팬분들이 정말 이제 마음 놓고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좋은 곡으로 찾아뵐 거니까.
곧 있으면 한 곡 활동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두 분을 오늘 한 시간 발랄한 이야기들과 함께 했습니다. 옥탑방 청취자들 위로해줘서 너무 고맙고요. 마지막으로는 유키스의 놀이터 들으면서 보내드리고 저는 2부로 다시 올게요.
네.
우리 2주 뒤에 또 만나요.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